등기의 공신력 불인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사기 사건도 발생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하죠. 즉 이미 소멸한 근저당권에 기하여 이미 경매가 개시가 되고 매각이 이루어진 경우에 그 경매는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건평법률사무소 김건우 변호사입니다. 저는 부동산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을 전문으로 하고 있으며 해당 분야가 대한변호사협회 전문 분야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변호사님, 등기를 믿고 샀는데 보호가 안 된다고요? 오늘은 이런 질문을 제가 받았습니다. 등기 공신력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등기 공신력이란 등기부상 권리와 실체관계가 부합하지 않더라도 등기부상의 권리를 유효하게 인정하는 효력을 말합니다. 즉 제3자가 등기부에 나타난 권리관계를 신뢰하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제한물건을 설정하는 경우에 그 권리관계 유무나 하자와 무관하게 공시된 대로의 물건을 취득하게 하는 효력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요. 우리나라는 민법 제정 당시 공신력을 인정할 만큼 등기의 신뢰성이 높지 않다는 이유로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았으며 이러한 태도는 현재까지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우리 부동산 등기법에는 공신력 불인정에 관한 명문의 규정은 없으나 대법원 판례는 일관되게 공신력을 불인정하고 있습니다. 등기의 공신력 불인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사기 사건도 발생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하죠. 오늘은 등기의 공신력 불인정에 따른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등기의 공신력 불인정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점이 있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거래 안전에 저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등기의 공신력이 인정되지 않음으로써 등기부를 신뢰하고 거래한 선의의 제3자가 보호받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등기부에 나타난 권리관계를 신뢰하고 거래하더라도 실제 권리관계가 다를 경우에 그 거래는 무효가 될 수 있어 거래 안전을 해치게 됩니다. 판례도 같은 취지죠. 판례는 우리나라 물권법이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하고 있지 않은 이상 등기와 실체적 권리관계가 불일치할 경우에 등기를 신뢰하고 거래하였다 하더라도 그 등기된 대로의 권리 취득을 인정할 수는 없으므로 원인 무효인 땡땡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에 기초한 피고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는 피고가 선의인지 여부와 관계없이 무효라고 할 것이라고 판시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부동산 거래 사고의 빈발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등기의 공신력 부재는 부동산 거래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독일이나 스위스, 미국 등에서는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함으로써 부동산 거래의 안전이 유지되는 반면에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다음으로는 무권리자의 무자력 위험 부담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등기는 공신력이 인정되지 않아서 제3자가 등기부에 나타난 권리를 취득하지 못하는 경우에 제3자는 부동산 거래의 상대방에게 채무불이행 책임이나 담보 책임을 추궁을 함으로써 자신의 손해를 전보받을 수 있을 뿐입니다. 이때 무권리자의 무자력 위험은 제3자가 부담하게 되는 것이지요.
또 원인 무효 등기에 기초한 후속 등기도 무효가 됩니다. 부동산 공신력이 인정되지 않는 현행 등기제도 하에서는 등기 기재에 부합하는 실체상의 권리관계가 존재하지 않으면 그 등기의 효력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원인 무효 등기에 기초한 후속 등기도 모두 무효가 됩니다. 등기 공신력 불인정은 경매에서도 적용이 되는 법리입니다. 대법원은 뭐라고 판시하고 있냐면은 경매 개시 결정이 있기 전에 담보권이 소멸한 경우에도 그 담보권에 기한 경매 공신력을 인정한다면 이는 소멸한 담보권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하는 것과 같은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현재의 등기제도와도 조화가 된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2018-205209 판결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즉 이미 소멸한 근저당권에 기하여 이미 경매가 개시가 되고 매각이 이루어진 경우에 그 경매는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등기의 공신력 불인정에 대해서 예외적인 보호장치가 있냐고요? 몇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면은 민법상 선의의 제3자 보호 규정이 있습니다. 선의의 제3자를 보호하는 규정, 가령 민법 107, 108, 109, 110조 그리고 제548조에 해당하는 사례의 경우에는 제3자는 이에 따라서 보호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상법상 부실 등기의 경우에는 공신력이 인정될 수가 있습니다. 상법은 고의나 과실로 상업 등기가 이루어진 경우에는 그 등기 내용이 사실과 다르더라도 그 등기 사항을 신뢰하고 거래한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상법 제39조의 내용입니다. 다음으로는 등기의 공신력은 인정되지 않는데 소송법상의 개념으로 등기의 추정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등기의 추정력은 법률상의 추정이고 그 중에서도 권리 추정입니다. 따라서 소송 절차적으로 그 추정을 번복하려면 그 등기와 양립할 수 없는 사실을 주장하는 자가 반대 사실의 증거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런 점들을 통해서 좀 제3자가 보호되는 측면도 분명히 있기는 한데 사실은 요거만으로는 등기의 공신력 불인정 문제를 해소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 것도 현실입니다. 따라서 실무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려면 어떤 솔루션이 있을까요? 문제가 터진 뒤에 이를 수습하고자 한다면 엄청난 시간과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중요한 계약 전에 필히 부동산 전문 변호사를 통해서 자문을 받아보는 것은 시간과 비용을 아끼는 최적의 방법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저는 부동산과 관련된 매우 다양한 소송들을 진행해 본 사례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당 법률사무소로 문의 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추가로 부동산, 재개발, 재건축, 지역주택조합 등 다양한 건설 부동산 관련된 논점에 관해서 제가 네이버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 블로그도 들어오셔서 많은 유익한 정보들 담아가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